천안에서 유명한 이고집만두 그렇게 한번 와보고 싶었는데 이제 한번 와보네요. 이고집만두. 매주 일요일은 정규휴일이고요. 꼭 알고 가셔야 됩니다.
큰맘 먹고 줄 서서 먹으려고 왔습니다.
11시 30분에 갔는데도 줄이 서네요.
줄 서서 먹는 맛집.
이고집 만두 대기좌석으로 가고 있습니다. 맛집으로 유명해서 대기좌석에서 대기자 16번째
여기 끊기는 거 아니야?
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거 안쪽이죠? 삼대째. 우리 번호야?
근데 그건 어디서 얘기하는 거야? 어떻게
네. 깔려서 나오네. 이거 한번 먹어본다는 게 한번 먹어보네. 혼자 다니까 추가 반찬 쓰고.
아니, 국물에서 먹어. 국물에. 너 저렴하다. 8개 주는데 6,000원 하면 하나에 1,500원.
잘 먹었습니다. 네. <laughs> 맛있게 잘 먹갑니다.
아니, 카드 갖고 가셔야지.
예.
예쁘게 올려주세요.
네. <laughs> 아, 진짜 그럼 찍을 거라. <laughs> 많이 오시라고 한 번만. 많이. 예, 예. 맛있게 잘 먹갑니다. 자. 이고집 만두.